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3년 8월 24일 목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저녁 8시 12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1.2% 정도 상승하고 있고, 우리 야간 선물은 333.70, 0.2포인트 정도 떨어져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부터 우리 시장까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밤사이에 나스닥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과 후 모두 다 급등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됐을 거다라고도 싶었는데 그 이후에도 올라가는 거 보니까 뭐 반영이 전부 다 되지 않은 걸로 보이죠. 그래서 일단 뭐 잭슨홀 미팅 앞두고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까지 형성되면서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우리는 일단 갭 상승이 크게 나왔죠. 그래서 그러면서 어느 정도 쫓아는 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근데 하나 좀 짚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해외 선물 미결제 약정 추이입니다. 이게 최근에 정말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이 한 5, 6개월 정도 계속 올라오면서 그 동안에는 개인들이 대체적으로 숏포지션에 상당히 몰두하고 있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개인들이 다시 롱으로 좀 바꿨다가 다시 숏포지션으로 조금 돌리는 그런 과정입니다. 스위칭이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자체는 그렇게 두껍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9월물의 포지션, 8월물을 지나고 8월 만기가 지나고 9월 달까지 향하면서 바뀌었기 때문에 아직은 시소에 가까운 수준으로 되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뭐 돌리는 것도 사실 작은 힘만 있어도 돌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조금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 뭐 두 가지 증권사를 한번 따져보고 싶습니다. 뭐 다소 보수적인 성향의 유진투자 선물에서 매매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지금 포지션은 현재 요 정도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가 거의 반반이죠. 이제 점점 개인들이 매도로 조금씩 올라오려고 할 텐데 어쨌든 뭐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절반 정도 이제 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원래는 개인들이 거의 다 매수로 바꿔져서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고요. 다소 이제 변화가 많은 이제 공격적인 성향의 이베스트 투자증권 기준으로 보면은 뭐 지금 뭐 한 1, 2%, 2, 3%씩 이렇게 바뀌고는 있지만 개인들이 이제 매도 75% 정도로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이게 뒤집혔던 거예요. 최근에 이제 극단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들이 이제 매수로 한 75% 가까이 70% 이상 이렇게 갔다가 다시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에 되게 민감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성향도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중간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적당히 개인들은 지금 포지션을 어쨌든 변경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다시 움직이면 또다시 바뀔 수 있는 정도로 얕은 포지션이다. 뭐 이 정도로 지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잭슨홀 미팅에 대한 기대감 지금 형성되고 있죠. 안 그러면 지금 뭐 엔비디아 이후에 추가적으로 지금 올라가는데 제한이 있을 건데, 파월 의장이 그동안에 엄청나게 오랫동안 고집을 꺾지 않고 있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목표 2%까지 가야 된다. 하지만 저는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동안 계속 내내 파월 의장이 그 인플레이션의 목표치를 조금 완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 2.5에서 3%는 그 이상이든 어쨌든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다. 현실성이 많이 없기도 하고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다른 국가들은 모르겠는데 다른 국가들은 이제 디플레이션 위기까지도 이제 오고 있으니까. 그러나 미국이잖아요. 미국에서는 지금 2%까지 달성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제 다시 뭐 원유도 이제 나중에 반영돼 가지고 같이 올라간다면 사실상 벌어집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이 일단 그 목표치를 조정을 하면서 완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약간 형성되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지금 잭슨홀 미팅 앞두고 원래는 이제 보수적으로 관망세를 보여야 하는데 엔비디아도 올랐겠다 하면서 이제 겸사겸사 더 매수세가 좀 더 붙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기대감이라는 게 뭐 충족을 시키지 못하면 무너지는 거고, 그렇죠? 거기에 부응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더 그 방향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기대감이 충족되는지 안 되는지는 까봐야 아는 거죠. 우리가 파월 의장이 아닌 이상 무슨 얘기를 할지. 잭슨홀 미팅 여름 휴가 같은 거거든요. 연준위원들이 여름에 모여가지고 하계 휴가 같은 개념으로 뭐 주말을 끼고 이렇게 가서 뭐 연설을 하고 그다음에 뭐 회의를 하고 그런 건데 그게 9월 FOMC에 영향을 크게 많이 준다고 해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웬만하면은 결과를 좀 보고 뭔가를 좀 했으면 합니다. 뭐 오늘처럼 결과적으로 급등해가지고 뭐 콜옵션이 크게 올라가고 풋옵션이 죽고 이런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좀 편안한 상태에서 좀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우리는 사실 매매가 없었어요. 이제 요거에 대해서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이제 오버나이트 금지를 좀 말씀드려 왔었죠. 제가 우리 파생반에서 이제 거의 데이 트레이딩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주식 선물 가지고는 조금 뭐 스윙으로 볼 수 있지만 데이 데이 그날의 지수 방향의 오르락 내리락, 상승과 하락을 베팅하면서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거는 이제 하루하루 데이 데이로 끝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일단 뭐 어제보다는 좀 며칠 좀 더 뒤로 가볼까요? 그래서 자, 제가 뭐 지금까지 최근 한 달 정도 이제 제시해드린, 파생반에서 제시해드린 관점들, 뭐 여기서 요거에 좀 속지 말고 좀 지켜보자 해서 여기서 롱으로 안 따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숏 포지션을 계속 봤습니다. 한 일주일, 이주일 동안 계속 숏을 봤어요. 이거 여기 급등하는 동안에도 속지 말자. 그 다음에 요거 윗꼬리에서 꺾이는 것도 이제 숏으로 바라봤고요. 그 다음에 숏, 숏. 하지만 연속으로 보지 않고 끊어서, 데이로 끊어서 그날 진입하고 끊어서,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숏으로 가다가 요날 이제 롱으로 말씀드렸죠. 요날, 이날이 8월 17일이었습니다. 이제 8월 17일 수요일인가요? 광복절, 수요일 맞나? 광복절 지나서 17일 목요일이네요. 지난주 위클리 옵션. 아, 그게 벌써 일주일이 넘었군요. 자, 보시면 이날이었습니다. 8월 17일이면 이날 제가 그다음 쭉 숏을 보다가 여기서 이제 숏 잡고 내리고 숏 잡고 내리고 계속 이제 여러분들께 숏과 청산할 수 있게 수익 관점을 좀 잡아드리다가 이날은 롱을 잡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제 롱을 잡은 날이었는데 여기서 언더에서 들어갔죠. 여기서 이제 롱을 잡아 주시고 청산을 여기서 좀 해주시자. 그 다음에 좀 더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해주시자. 이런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죠. 그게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그 다음부터 다시 또 숏이죠. 예, 근데 숏인데 사실상 횡보를 했기 때문에 숏 잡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숏을 무리하게 잡지 않고 충분히 분할 이 공간에서 숏을 잡고, 그 다음에 익절하고 오버나이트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상단에서 숏을 잡고 오버나이트 하지 말고 먹고 나오고, 계속 이런 상단부에서 숏을 노려서 먹고 나오고 그런 관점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뭐 하루 정도는 고전을 했는데 결국에는 잘 빠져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어제 같은 경우도 급등하기 전, 오늘 급등 출발하기 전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기 기다렸다가 아침 일찍 제가 포지션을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포지션을 일찍 드리고 여기서 330 부근에서 숏을 잡고 여기서 익절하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하루였습니다. 여기에 대한 결과는 우리 유튜브 커뮤니티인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그 인증 내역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에 5개밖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씩 나눠서 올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나도 이렇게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오늘은 갭이 크게 발생했어요. 한 2월 달에서 3월 초 이후에 최대 갭이 발생했습니다. 상승 방향으로 1%대 갭이 발생했는데, 갭이 이렇게 크게 발생하면 사실 먹을 게 없잖아요. 우리가 테마주를 할 때도 뭐 상한가 가고 다음날 20% 갭 뜨면 사실 그날 할 게 없습니다. 그날 했다가 괜히 얻어맞을 가능성이 더 높죠. 그래서 갭이 뜨면 사실상 우리는 뭐 물러날 수밖에 없는데, 갭이 많이 뜨면 이게 오늘 그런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아, 오늘 너무 갭 많이 떴는데 갭으로 떨어지는 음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한번 돌파해서 추세를 잡나 어떤 분위기를 좀 살펴봤는데 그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 오늘 일자에 가까운 움직임이 일단은 보일 것 같다라는 관점으로 오늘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애초부터 오전 아침부터 아, 오늘은 좀 쉬자. 예, 오늘은 쉬자. 이제 볼일들 보시고 오늘은 쉬고 관점이 혹시나 이후에 생기게 되면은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뭐 하루 정도 지금까지 쭉 이제 하루하루 데이 데이 매매를 해왔지만 오늘은 좀 쉬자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려서 오늘은 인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잘 따라와 주시는 것 같고요.
뭐 여기서 뭐 치고 들어가서 먹을 수는 있었겠죠, 롱으로. 근데 결과론적인 겁니다. 이게 이러다 갑자기 오후장에 위클리옵션 만기 떨어뜨릴 수 있는 거예요. 개인들이 아무리 초반부터 풋옵션을 공략하면서 상방으로 전개가 된다고는 하지만 그거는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는 수준에서 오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주로 공략했던 위클리옵션 지점이 335 콜옵션이었어요. 지금 basis가 사실 오늘 backwardation 위기여가지고 거의 겨우겨우 플러스로 마감했는데 303 비슷하니까 이제는 코스피 200을 그냥 선물로서 편의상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335 위에다가는 개인들이 베팅을 대량으로 해두고 있었고 332.5 이하부터 개인들이 나눠서 풋옵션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올라가서 다시 크게 내려오는 날도 아니었고요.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갈 만한 내용도 그런 상황도 아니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는 동안에 아 웬만하면 일자겠다 해가지고 괜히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마음고생하잖아요. 포지션 잡고 움직이지 않으면 뭐 일 보시는 것도 사실 집중도 안 되고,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요렇게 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올려드린 파생반에서 올려드린 내용을 지금 공유를 조금 해드리자면 요런 건데요. 요렇게 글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중간에 굴곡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이제 굴곡이라도 있을까, 포지션 진입될까 보면서 하루가 다 갔네요. 이제 괜히 포지션 진입해서 신경 쓰기보다 오늘 같은 날은 무포지션으로 할 일들 편히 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최근에 계속 매일마다 이제 매매 관점 드리다가 오늘 하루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후 막판에 이제 점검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하루 안 하면 어떻습니까? 뭐 매일마다 이거 평생 열리는 건데 하루하루 뭐 좀 확률이 안 보이는 날은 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매일마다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실 때부터 뭔가 좀 일이 풀리기 시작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추세가 잡힌 깨끗한 시장이 되면 알아서 데이에서 스윙으로 넘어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접근하시고, 오늘 뭐 급등 출발해서 사실 기존에 지금 계속 외국인들이 5조 원대 매도를 쥐고 있는데 선물 숏을 보기가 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숏을 청산 안 하신 분들은 오늘 다 녹았습니다. 오늘 같은 날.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면 완전히 녹아요. 완전히 녹습니다, 휴지를. 그래서 오버나이트은 하지 마시라. 오버나이트은 지금 선물 옵션을 투기적으로 접근하는 경우에만 가능한 매매입니다. 그래서 당장 다음에 현재 추세를 꺾는 움직임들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기 때문에 저는 오버나이트 최근에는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락장에서도 풋으로 사람을 망가뜨릴 수가 있고요. 상승장에서도 콜옵션으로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만 추세적인 부분은 풋보다는 콜이 더 유리합니다. 풋은 빠르고 강력하게, 콜은 길고 천천히 갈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좀 있으니까 참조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도 이런 하락장이 끝나지 않은 하락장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도 올라가면서 풋옵션을 녹일 수 있다. 오늘 대거 위클리 옵션의 경우 뭐 90%대 떨어져서 출발해서 다 휴지가 됐죠. 네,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의 파생반 없었고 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중간에 변화, 뭐 리스크 고려해서 포지션 미진입이 더 나았다라는 판단 이렇게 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으니까 또 위클리 옵션 만기일을 짚어봐야겠죠. 오늘 동시호가는 이제 종가 기준으로, 종가 매매를 이제 동시호가 기준으로 봤을 때 333.94에서 진입을 했고요. 332 콜옵션과 335 풋옵션 간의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 종가 1.27 진입한 콜옵션은 손익분기가 333.77이었는데 333.82로 끝나면서 뭐 거의 큰 재미가 없었죠. 뭐 그래서 그다음 풋옵션도 1.24 진입해서 손익분기가 333.76이었는데 333.82로 끝나면서 뭐 이것도 재미가 없었고 거의 뭐 그냥 보합, 약간 뭐 둘 다 양꽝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끝났습니다. 예, 뭐 결제는 뭐 되고 안 되고 있었지만 어쨌든 종가 베팅에 대한 큰 의미는 없었고요. 뭐 콜풋 비슷하게 종료했다. 그래서 이번 주 일주일 동안의 이제 결과, 이제 기청산된 부분과 오늘 만기에서 결정된 부분을 통합해서 본다면 외국인들이 14억 정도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 위클리 옵션 부분에서의 목요일 거. 그다음에 개인들이 약 10억 정도 수익을 낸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금융투자가 26억 손실로 추정됩니다. 최근 금융투자가 위클리 옵션이나 월물 옵션에서 작년 대비 성적이 좀 부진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6월 달에 선물에서 워낙 큰 수익을 봤습니다. 금융투자는 6월 달에 선물과 옵션, 아니 6월 선물 만기를 보내면서 이 한 달 동안에 외국인과 금융투자가 동일한 상승 방향으로 베팅을 해주면서 외국인 덕을 좀 봤죠. 외국인들이 밀려 있었다가 한 달 동안에 힘을 쓰면서 외국인들은 1,000억 이상의 손실을 보다가 뒤집어서 엎었거든요. 수익으로 전환됐거든요. 그 과정에서 기관들은 외국인 덕에 3천억 가량의 수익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 청산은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다 롤오버를 했죠. 외국인들도 여기서 매도로 갔으니까. 자, 어쨌든 뭐 그랬던 기억이 있고, 그래서 금융투자는 뭐 다른 데서 무리는 하지 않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벌어둔 게 있으니까 뭐 무리는 하지 않는 모습이고, 오늘 개인들이 뭐 수익을 올렸다라고 체크가 되는 것은 콜옵션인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개인들의 위클리 옵션 포지션은 상방이었어요. 콜옵션이 많았는데, 특히나 330 콜옵션, 327.5 콜옵션이 많았는데 이거 오늘 한 방에 그냥 500%, 400% 이렇게 떠서 움직였습니다. 거기서 나타난 일부 수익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들어간 개인들의 풋옵션은 다 녹았어요. 네, 아예 다 휴지가 돼버려서 사실 그 부분은 만약에 그 부분이 없었다면 얘는 더 큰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개인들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을 봐요. 근데 그 개인들이 뭐 매주 한 번도 수익을 보지 못하면 개인들은 시장을 떠날 겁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잭팟 한 번씩 잭팟이 나오기 때문에, 수익을 보기 때문에 개인들을 시장에서 계속 묶어둘 수 있지 않을까. 외국인들, 기관들, 개인들이 떠나면 그들끼리 싸워야 됩니다. 시장이 성립이 안 돼요. 개인들이 계속 있어줘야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돈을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내줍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인 뒤에 위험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위험에 처하게 돼요. 개인들이 보통 그 다음 주, 그 다다음 주에 많이 잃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위클리 옵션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쭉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극단적으로 이제 9월달 이제 선물 매도 5조 원이에요. 오늘 막판에 외국인들이 조금 데이 트레이딩으로 한 2천억 가량, 1,500억, 2천억 가량 뭐 청산을 하면서 끝났는데, 어쨌든 뭐 3천억이나 순매수를 보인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6월에서 9월까지 오는 이 9월물 가지고는 5조 원의 누적 매도액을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스프레드 거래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점점 롤오버를 좀 많이 준비하는, 왜냐면은 뭉터기가 크니까, 뭉칫돈이니까 좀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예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는, 롤오버를 위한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뭐 극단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9월 선물을 모두 롤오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 5조 원을 모두 다 12월물로 넘어간다라는 극단적인 가정을 한번 해본다면 이제 옵션만 남겠죠, 9월물에. 그러면 이제 옵션만 놓고 보면은 외국인들은 빠른 하방 혹은 빠르게 내려가는 거, 제가 지난번에도 외국인들은 빠르게 내려가는 걸 이제 옵션에서 세팅을 해놓고, 또 이제 반대 헤지로 선물 5조 원대의 매도 헤지로 상방 구조를 같이 그리고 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옵션만을 놓고 보면 빠른 하방 및 혹은 느린 상방, 이렇게 양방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금융투자는 반대로 빠른 상방 및 느린 하방입니다. 이게 뭐 반대인 것 같지만 사실상 둘 다 양방향 구조예요. 양방향 구조. 속도 차이가 있을 뿐이지, 위아래 속도 차이가 있을 뿐이지 현재는 그렇게 되고요. 개인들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변동성을 묶어두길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이 부분을 사실 잭슨홀 미팅도 끼고 있겠다, 뭐 엔비디아 실적이 뭐 그닥 뭐 그렇게 시장의 기대감에 미치지 못한다면 사실 여기서 이렇게 묶어둔 다음에 변동성을 아래든 반등 줬다가 나중에 아래든 이런 식으로 좀 변할 거다. 묶어두기를 원하는 묶어두기를 원하는 개인들을 뒤로 하고 변동성이 생길 거다라고 봤는데 다소 일찍 생겼습니다. 예, 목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를 맞아서 생겼고요. 원래 같으면 이제 금요일이나 월요일에 생길 거라고 봤어요. 근데 조금 더 빨리 생겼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렇고, 이거는 근데 이제 옵션에 대한 극단적인 생각이고요. 어디까지나 그죠? 이렇게 극단적으로 선물이 작용하지 않았을 때라는 거고, 이제는 현재는 선물이 5조 원 중에 일부 작용을 계속 하겠죠. 롤오버도 많이 할 거고, 청산되고 스위칭되는 일부의 자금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적당히 섞어서 이제 움직인다라는 거. 그래서 그러나 이제 현재는 선물이 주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워낙 자금 사이즈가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5조 원의 매도의 향방. 그래서 제가 오늘 장중 방송 라이브 방송 때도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우리 그 프리즌 브레이크 미국 드라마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거의 그 돈 가방에다가 GPS를 붙여가지고 막 추적하는 그런 씬이 나옵니다. 뭐 그런 것처럼 이 외국인들의 9월물 5조 원 했다가 GPS를 딱 단다 생각해보세요. 얘네들 어디로 가는지 추적을 좀 해보자. 저는 이런 관점으로 한번 보고 싶습니다. 다른 거는 다 속일 수 있어요. 다른 거는 다 중간에 하락장에도 중간에 얼마든지 급등장 만들 수 있습니다. 중간에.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변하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GPS 달아서 보자. 이 향방이 가장 메인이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제 미결제 약정이 살짝 축소돼서 약간의 환매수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포함되어 있으니까 다 그런 것 같지만 외국인들이 오늘 3천억가량의 선물 매수를 통해 얻은 이득은 약 2억 수준에 그칩니다. 아주 작은 부분이죠. 3천억가량의 선물 매수, 그리고 약 4,500억 정도 사다가 1,500억 뱉어내면서 3천억으로 끝났어요. 그냥 실질적으로 1,500억을 순매도 했는데, 그러니까 산 거 대비 1,500억을 오후장에 팔았는데 얻은 수익은 2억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외국인들은 여기서 대량 매도를 해왔어요. 위에서 대량 매도를 해왔어요. 자, 여기서 올리는데 일부 매도는 오늘 수익을 본 부분과 기존의 매도에서 환매수한 부분이 섞여 있습니다. 그걸 합쳐봐야 2억이면 그냥 수수료, 비용 정도밖에 안 되죠. 외국인들한테 2억, 선물에서 2억은 그냥 보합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매도분이 이 정도 부근에서 청산을 한 거죠. 매도는 여기서도 했고 여기서도 했고 여기서도 했고 다양하게 쭉 해왔어요. 그런데 오늘은 평단가 여기에 있는 선물을 줄였고 오늘 트레이딩한 사람도 단타를 했고, 이러면 종합적으로 오늘 청산한 부분에 대해서 큰 수익이 잡히지 않겠죠. 만약에 여기 있는 거를 청산했다면 정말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것을 가정하면서 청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익절 크기가 좀 더 컸을 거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즉 상단부의 매물은 여전히 남겨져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뭐 코로나 2020년 3월 때처럼 막 V턴 해가지고 막 올라오기보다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겠다. 뭐 이런 것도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과거에도 이제 급락장에서 중간 반등은 언제든지 있었죠. 힘을 계속 미루고 청산 스위칭 없이 가져가는 경우 재차 밀리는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뭐 가까운 경우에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일단 연결 선물 보시면 가까운 경우에도 2022년 2022년 여기죠. 여기 요 부분, 자, 요 부분에서만 보셔도 여기서 급락을 한번 한 다음에, 그쵸? 여기서 급락을 한번 한 다음에 급반등도 합니다. 제법 많이 올라와요. 이렇게 제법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고 나서도 이렇게 횡보를 한 3, 4개월 해주다가 다시 내려가요. 포지션이 하방인 경우, 하방으로 계속 지속되는 경우 이 중간에 이 하루하루 보면은 그날 굉장히 급등해서 끝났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급등을 합니다. 이거 요런 흐름들이 지금 이제 멀리서 놓고 보면은 야 저게 무슨 반등이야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날로 보면은 이것도 제법 큰 상승입니다. 1.5%, 뭐 지금보다 더 많이 상승해요. 예. 2, 3% 상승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날만 보면 굉장히 마치 끝난 것처럼 이제는 상승할 것처럼 만들어주지만 시간이 지나서 멀리서 보면은 그렇지 않는 구간이었다라는 것도 뭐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이전에도 뭐 그런 적은 많았죠. 이제 고점에서 내려오는 구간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급락을 시켜놓고 머무르는 시간이 좀 있다가 급락을 또 해요. 포지션이 우위라는 겁니다. 매도 우위인 시장에서는 잠깐 제동이 걸리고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018년 대표적으로 아까 전에 라이브 방송 때 살펴봤던 지점이거든요. 미중 무역 분쟁이 나타났을 때 지금하고 굉장히 흡사한 움직임을 좀 보이면서 진행됐었죠. 여기서 한번 제동이 걸렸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갔고 반등이 크게 나와서 시간을 끌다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뒤에 솎아내고 올라오죠. 청산을 시키고 올라오죠. 이때도 여기 제동 걸린 거 지금으로 치면은 얼마 전 2주 전에 337에서 340에서 걸린 자리 정도가 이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요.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내려오고 급등을 만듭니다. 마치 오늘이 요런 날 같은 느낌으로, 그쵸? 여기 제법 많이 올라온 거 이거 2.5% 상승이었을걸요? 아, 3.5네요. 3.5% 상승한 날. 거의 그때만 보면은 야 이제는 하락 끝났다라고 보면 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상승입니다. 마치 오늘 같은 날이에요. 그냥 오늘은 좀 더 약했지만 어쨌든 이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포지션이 하방을 유지하는 한 결국에는 그 힘이 쓰이게 됩니다. 그 시기가 미뤄질 뿐이에요. 우리는 미뤄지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저는 빠르게 하락하고 신용 청산시키고 20조 원에 넘는 20조 원은 넘는 신용을 청산시키고 빠르게 솎아내서 20년 3월 코로나만큼은 아니어도 그에 준하는 수준의 움직임을 좀 보였으면 했는데 일단 뭐 그렇지 않게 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모습으로 풀어가야겠죠. 그래서 이런 급반등 구간에서 이제는 이렇게 상이네, 이렇게 상승하네 라고 보기보다는 외국인들이 GPS 달고 5조 원의 매물 향방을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횡보 구간에 오히려 조금 더 올라오면 아마 여기서 막혔던 자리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 지금도 뭐 그런 구간에서 현물들 조금 올라올 때 조금 더 현금 확보를 해서 더 좋은 파동을 기다리는 것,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9월물 다시 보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여기서 한번 제동이 걸렸던 요런 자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런 구간들 여기서 한번 변곡 구간이 한번 이루어졌죠. 여기서 매물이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걸릴 거다. 뭐 이거는 이제 많게는 그렇게 갈 거고 그 전에 다 꺾일 수도 있어요. 당장 내일 꺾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잭슨홀 미팅 보면서 생각보다 시장의 기대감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오면 바로 꺾일 수 있죠. 근데 이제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는 경우는 좀 더 갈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확인하고 접근하자라는 거고요. 그게 이제 여기다가 제가 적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밑에서 기본적으로 청산하길 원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보수적으로 봐야 됩니다. 어쨌든 롤오버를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과거 흐름 참조했고 신용잔고도 20조 원 계속 유지 중이고, 자, 요렇게 오늘 좀 요약 마감을 좀 지으려고 합니다. 요 정도까지 보시고 나머지는 내일 금요일에 다시 이야기 나누시면 좋겠고요. 예, 구독자 정보 공유방 단톡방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안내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해외 선물 계좌 좀 나는 수수료 혜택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베스트 투자증권 제 유튜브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거기 보면 이벤트 페이지 있어요. 그래서 주소 클릭하셔서 계좌 개설하시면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나머지는 내일 얘기하죠. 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